예, 안녕하십니까. 민주당과 국민의힘 여야의 4월 보궐선거 서울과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나설 본경선 후보가 모두 확정이 됐습니다. 오늘 이제 후보가 확정이 됐으니까 본경선 레이스가 이번 달 내내 펼쳐지다가 이제 다음 달 초에 이제 본경선에 이제 최종 후보가 결정이 되고, 민주당은 최종 후보가 결정이 되고, 그 다음 국민의힘은 최종 후보가 결정이 되면 안철수와 금태섭의 승자와 마지막 이제 야권 전체의 후보 단일화를 하게 되는 이런 순서입니다. 사실 4월 부산과 서울시장 보궐선거는 치러지지 않을 선거였죠. 근데 갑자기 오거돈, 박원순 전 시장들의 성추행 부분 문제로 인해서 치러지는 선거인 셈입니다. 민주당은 엄청나게 부담일 테고 국민의힘으로서는 정말 호기 중에 호기인 셈입니다. 계산에 없던, 사실 전국 전체가 끌려가다시피 한 정국이었는데 정권 교체를 위해서 서울과 부산시장 이 갑자기 생겨난 예정에 없던 이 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면 정권 교체의 희망이 커진다. 극히 결정적인 선거가 될 것이다. 이런 점에서 야권으로서는 정말 천재일우의 기회를 맞은 셈입니다. 또 집권 완전히 후반기이기 때문에 집권 후반 문재인 정부에 대한 심판론, 심판이냐 아니냐 이 부분이 선거의 쟁점이 되는 건 분명합니다. 이제 그 후보들이 면면을 조금 살펴보면요. 여당에서는 서울시장 후보로 박영선, 우상호가 지금 뛰고 있죠. 박영선, 우상호는 이미 나왔던, 한번 서울시장에 도전을 했던 사람들이고 또 많은 준비들을 했던 후보들이죠. 박영선, 우상호 모두 장단점이 있고 하지만 새로움은 없다. 또 새로운 얘기거리도 없다. 또 박영선이 지금 아주 많이 앞서고 있기 때문에 극적인 컨벤션 효과를 노릴 아주 극적인 그런 사안도 없다. 문제는 문재인 정권의 뒷받침을 받을 수 있다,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이 이제 강점인 것이고요. 안철수, 금태섭 레이싱은 이미 시작됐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설 전에 이 토론회를 갖느냐 안 갖지 않느냐 부분까지 지금 실무 협의를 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외곽의 이제 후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국민의힘 이제 내부 쪽으로는 오늘 결정이 됐는데, 예비 경선에서 나경원이 1위를 하고 2위 오세훈, 3위 조은희, 4위 오신환, 이런 순서로 이제 본 예비 경선을 통과했습니다. 나경원이 1위를 했다. 뭐 여성 가산점 없이도 1위를 했다라는 걸로 드러납니다. 국민의힘의 서울시장 후보 4명도 면면히 살펴보면 아주 구성이 잘 됐다. 그러니까 기존 정치인과 신인과 여러 가지 이렇게 잘 배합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성 정치인이 좋으냐, 신인 정치인이 좋으냐. 지금 4월 보궐선거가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심판인데, 문재인 정권의 심판에 가장 적합한 후보는 뭐 그냥 얘기해서 윤석열이나 최재형 감사원장처럼 문재인 정권의 실정, 문재인 정권의 오만, 위선에 가장 많은 피해를 당하면서 거기에 가장 맞서서 싸워낸 인물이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현 정치권에서는 그런 후보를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얼굴이 좋다라는 있을 수도 있고요. 또 기존의 정치인이 뭐 인지도나 지금 인지도 싸움이 커졌으니까 이게 더 좋다, 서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양쪽 다 모두가 일리가 있고요. 문제는 기성 정치인이다 하더라도 이번 레이싱에서 얼마나 새로운 모습, 새로운 내공을 보여주느냐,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할 테고요. 신인의 경우에는 신인이 예상 밖에 정말 이제 앞으로 여러 가지 토론회를 벌이게 될 텐데 신인이라고 보지 않을 만큼 정말 서울시장, 부산시장, 시정을 잘 수행을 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정권 교체를 해내는데 핵심이 될 수 있는 그 정도 정치적 역량이 있느냐, 그걸 보여줄 수 있는 내공이 탄탄하냐, 이 부분을 또 신인도 보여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뭐 신인에게도 기대를 걸게 되고 기성 정치인도 기대를 걸게 되는데, 나경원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번 후보 레이싱에 들어오면서 굉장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평가를 받는 편입니다. 단지 오세훈 후보 같은 경우, 오세훈 전 서울시장 같은 경우에가 조금 스텝이 꼬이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말 실수도 있었고요. 조은희 후보를 거론하는 사람들이 많죠. 이 뭐 25개 서울구청장 중에서 홀로 국민의힘 후보로 지금 구청장으로 버티고 있는, 버틴다고 해야 됩니까? 그 다음에 문정권의 뭐 각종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분명하게 반대를 내걸면서 이미 뭐 여러 가지 정책적인 면, 또 야권의 주자로서 여러 가지 좀 검증을 이미 받았습니다. 신인이긴 하지만 조은희 후보는 뭐 내공도 많이 보였고요. 그런 점에서 굉장히 가능성이 높은 후보다. 단지 이제 인지도 싸움 부분을 얼마나 늘려갈 거냐. 이 토론회라는 제한된 그 경선을 통해서 얼마나 폭발력을 보여주느냐, 이슈 파이팅을 보여주느냐, 이런 부분들을 한번 눈여겨볼 만하고요. 오신환 후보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뭐 가장 주목할 사람은 아무래도 지금 뭐 본선 경쟁력을 생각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지 않느냐 이렇게 본다면 나경원 후보에게 좀 시선이 쏠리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결국 나경원 후보와 안철수 금태섭의 싸움에서 이기는 승자가 최종 결정전을 하지 않겠느냐라는 게 지금으로서는 전망입니다. 그 전망이 나오는 건 신인들도 있곤 하지만 그 토론회 과정에서 신인들이 어떤 이런 파이팅을 보여주느냐라는 부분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이 대면 접촉이 어려운 이런 상황에서 인지도가 굉장히 중요한 요인으로 되면서 그 나경원이 유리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안철수와 금태섭도 굉장히 파이팅을 해서 시선을 끌려고 할 겁니다. 뭐 두 사람 다 이미 뭐 충분한 뭐 어떤 실력을 갖춘 사람들이고 뭐 장단점은 있지만 안철수와 금태섭이 아주 치열하게 이렇게 토론회를 벌리고 경선을 벌려준다면 야권 전체로서는 아주 외연, 폭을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다. 거기에서 이긴 사람, 뭐 지금 안철수가 뭐 좀 유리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이는데, 그래서 최종 3월 초에 안철수와 뭐 나경원이 됐던 또 다른 사람이 됐던 뭐 선거는 정말 예측하기 힘들거든요. 그렇게 경선을 한다면 여당 쪽, 거의 지금 박영선으로 굳어있는 이런 여당 쪽보다는 훨씬 컨벤션 효과를 누리면서 굉장히 폭발력을 갖게 될 것이다. 또 선거 전체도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실정에 대한 심판, 이것이 주제가 될 수밖에 없죠. 주제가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야권이 유리한 구도가 형성될 수 있다. 문제는 야권 전체가 원팀이 될 수 있는 그 분위기만 만들어낸다면, 야권 단일 후보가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된다면 야권이 질 수 없는 싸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박영선이 된다면 박영선 후보에 대해서는 뭐 아시다시피 박영선은 그동안 뭐 오랜 국회 생활에서 추미애 못지않은 막말 오만을 보여왔다는 점, 그다음 뭐 박영선은 조국에 못지않은 또 개인적인 그런 많은 비리 의혹들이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은 앞으로 본 이제 여야 본 대결에서 다 드러나게 되겠죠. 검증을 받게 되겠죠. 그런 부분들이 있다. 물론 뭐 야권 후보들도 뭐 흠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권 후보들이 더 그런 이런 약점을 많이 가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부산에서는 박형준, 이언주, 박민식, 박성훈 이렇게 부산도 아주 신구가 잘 조화를 이루었어요. 이렇게 잘 뽑혔다 신인들도 있고, 박형준 전 의원이 최고 1위를 하면서 이제 예비경선을 통과를 했습니다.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박형준 같은 경우에도 박형준 동아대 교수는 뭐 많은 방송 활동을 통해서 인지도가 매우 높죠. 그래서 부산의 경우에도 또 신인들 박성훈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 같은 경우에는 아주 폭발력 있게 이번 뭐 경선에서도 자력으로도 그 예비경선을 통과했으니까 주목받는 신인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이언주 후보도 마찬가지고 박형준 후보가 유리한 상황이다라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부산의 국민의힘 쪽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요, 지금 부산에 있는 유권자들이 특히 뭐라고 해야 되나요? 중간 계층, 그러니까 민주당을 쪽을 한번 지지해봤던, 원래 이 야권 지지층이었는데 민주당이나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한번 지지해봤다가 이제 다시 안 되겠다, 문재인 실정이 너무나 심각하다, 다시 이쪽 국민의힘 야권을 지지하겠다고 온 이 계층, 이 유권자들을만 겨냥해서 본다면 기존 부산에서 오랫동안 정치를 해왔던 야권의 정치인들, 그 다음 또 그동안 야권 후보들이 보여줬던 어떤 뭐 이전 투구의 방식, 이런 모습만 보여주지 않는다면 사실은 뭐 그 공항이라든지 한일 해저 터널이라든지 그런 이슈에 크게 흔들릴 지금 분위기는 아니다. 야권이 큰 실망만 주지 않는다면 문재인 정부의 실정이 워낙 크게 부산에서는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안심해도 되지 않는 부분이 아니냐, 저는 이렇게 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부산의 여권 후보로 나와 있는 김영춘, 변성완, 박인영, 이 중에서 김영춘은 다들 많이 아시고요. 변성완도 부산에서 오랫동안 부산시청 기획실장을 거쳐서 또 행정부시장으로도 오래 경력을 쌓았고, 이번에 이제 권한대행까지 해서 여러 가지로 여권에서는 굉장히 낼 수 있는 신인으로서 최선의 카드를 냈다 이렇게 보입니다. 김영춘은 뭐 오래전부터 부산에서 틀을 닦아와서 부산의 민주당으로서는 부산의 중심이죠. 문재인 정부의 실정이 정말 중요하고요. 또 하나 말씀을 제가 꼭 마지막으로 짚고 싶은 것은 지금 여권 후보들이 부산도 그렇고 서울도 그렇고 뭐 우리가 스토리텔링이라고 하죠. 크게 야권보다 이렇게 컨벤션 효과를 노릴 뭐 극적인 이런 요인들이 없습니다. 자기들 지금 친문의 첫째, 친문 지지층에 발목이 잡혀 있어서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박영선이가 이번에 금태섭을 우리가 안 짜라고 하는 멘트를 던지니까 금태섭이 뭐 안아질 사람입니까? 지금 <laughs> 민주당에서. 박영선의 의도는 분명하죠. 외연을 넓혀야 된다. 금태섭을 향해 있던 그 지지층을 다시 가져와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상호의 경우에는 그걸 받아야 되는 게 맞죠. 그래, 우리 금태섭을 안 짜라는 논쟁으로 가져가서 금태섭은 <laughs> 민주당으로 돌아가지 않겠지만 금태섭의 지지층 일부는 가져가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이유가 우상호 같은 경우에는 많이 지고 있는 입장에서 친문 지지층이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박영선에게 들이박는 이런 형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친문 지지층의 발목이 잡혀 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없는 공간, 자기들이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감동을 못 주는 이런 상황으로 간다. 부산의 경우에는 사실은 더 밋밋한 경선이 될 수밖에 없다. 민주당으로서는. 그런 점까지 아우러져서 야권에는 지금 서울과 부산 선거에서 굉장히 유리한 토대가 만들어졌다. 문제는 이제 전체 선거 전략을 놓고 뭐 문재인 정부가 퍼볼 그 재난지원금이라든가 뭐 백신이라든가 또 뭐 부동산 관련 쏟아낼 건 다 쏟아낼 겁니다. 서울과 부산 뭐 전국을 놓고. 자, 그것을 꿰뚫고 문재인 정부의 비리, 문재인 정부의 오만, 이것을 정면으로 심장을 때릴 수 있는 전략을 짜야 한다. 또 이런 전략에서는 국민의힘 현재의 지도부도 뭐 나름대로 능력 있는 것들을 보여왔으니까 더 믿어볼 만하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서울과 부산시장이 너무나 중요한 만큼 이번 선거가 본선에서 무조건 이길 수 있는 야권 후보, 경쟁력을 최우선해야 할 수밖에 없다. 신인이 됐든 기존 정치인이 됐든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야권 지지자들이 많이 동의를 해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